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엄마 축하합니다. 그때 누가 땄어요?
자두와 친구들 해피 뿜뿜 생일 파티. 베스킨라빈스 블록팩 기프트 세트 토이스토리. 알린, 우디, 보핍, 그리고 버즈.
아니,
시연아, 오늘 자두와 친구들 생일 파티 가지고 놀 거거든. 해피 뿜뿜 생일 파티. 여기 보면 햄버거 세트도 있고 케이크도 있고 칼하고 촛불이 있네. 한번 열어줄까? 응. 가지고 놀아보자. 햄버거 세트. 이렇게. 빵을 여니까 치즈랑 고기가 있어요. 야채도 있네. 슉 닫고. 이건 뭐지? 감자. 또 이렇게 나눠 먹을 수 있겠다. 감자 이렇게 있고, 시연아 이거 엄마가 또 줄게. 여기 초가 있어. 초가 4개. 시연이 4살인데 촛불도 4개 있다. 응? 이거 초 후 할 수 있어요. 꽂으면요.
아니, 가잖아.
아직 아니에요? 그리고 이거 해피 뿜뿜 자두와 친구들 장식이네. 칼, 짠. 시연아 엄마랑 같이 만들자. 토핑, 맛있는 토핑들 아직 안 했어?
아직 안 했어. 아무것도 볼게.
맛있는 토핑들 넣고 촛불 넣고 생일 축하도 해야 돼. 촛불 넣어야지 후 하지.
아직 안 했어.
아직 안 했어? 그거 다 꽂으면 촛불 꽂을 때는 없겠다. 생일 축하하고 이걸로 잘라서 먹는 거래. 생크림 같은 거 넣어도 돼. 블루베리 넣어도 되고 딸기 넣어도 되고 키위도 있고. 와, 오렌지 맛있겠다. 귤인가? 맛있겠다. 응, 됐어? 이제 촛불 꽂아볼까? 옳지. 더 2개, 또 옳지. 3개, 또 여기다가 꽂아볼까? 응. 옳지. 아이고.
딸기 토핑도 하나 넣을게요. 생일 축하하자.
엄마.
노래. 엄마 생일이에요? 생일 축하 노래 불러줄 거예요? 네. 그럼 노래 한번 불러줘봐요.
다이조가 하디다. 다이조가 하디다.
합니다. 사랑하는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
엄마 하도가 하디다. 예.
와!
예.
예! 잘라줘요. 네, 초 빼고요.
아직 두개고 어디다 땄다.
우와. 뺐다. 고마워요. 안냠냠냠냠냠냠냠.
아빠 거.
아빠 거. 냠냠냠냠냠냠. 이것도 먹어야지. 이건 누구 거예요?
이거 채니까.
이거는요?
이거 포즈는 거야.
잘 먹겠습니다.
엄마.
다 꺼지고 햄버거 예쁘게 놔줘봐요. 와, 먹음직스러운데. 우와, 먹음직스러운데. 이렇게. 오, 자두. 시연아, 이제 이거 다 가지고 놀았으니까 우리 아이스크림 먹어볼래? 응? 어? 그럼 아이스크림으로 바꿔볼까? 자, 시연이가 아이스크림으로 바꿔봐.
야야야, 야야야야, 야!
짠!
어떻게 나갔다. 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짜잔!
아, 뭐야?
<laughs> 이거는 토이스토리 블록팩 아이스크림이야.
이거는,
베스킨라빈스 아이스크림. 엄마가 열어줄게.
네.
맛있을까? 뭐가 들어있나 하나씩 꺼내볼까? 여러 개가 있어요. 우와, 우와, 이렇게 들어있다. 엄마가 아이스크림 하나씩 꺼내줄까? 이렇게 아이스크림이 4팩 들어있고 피규어도 들어있네. 피규어도 꺼내보자. 이건 어딨어? 알린? 알린 피규어 어딨어? 여기 장난감? 오, 여기다 올려놓을까? 올려봐. 와, 맞았어. 그 다음에 우디 아저씨. 오, 그 다음에 버즈 외계인이야. 아니야, 우주인이야. 응. 여기다 시연이가 올려봐. 와, 이쁘다 이거, 그지? 이거는 보핍 언니다. 언니. 언니. 잘했어.
이렇게 네 가지가 있네. 시연아, 친구들한테 이거 하나씩 보여줘. 알린이에요. 그 다음에 우디. 그 다음에 버즈. 언니 할래? 어, 버즈. 시연이 하고 싶은 거. 버즈. 다 보여줬어? 그 다음에 보핍. 시연이 뭐부터 먹어볼까? 이거? 언니?
응.
언니부터 먹어본대요. 자, 언니는 체리 주빌레. 열어볼게요. 여기 슉 이렇게 열면, 오, 시연아 여기 또. 오, 뭐야?
좋다.
아, 숟가락, 수저. 옳지. 체리 주빌레, 체리 주빌레.
안 돼요.
우와, 맛있겠다. 엄마 줘봐, 수저. 수저가 여기 하나 들어있어서 되게 좋다. 수저 따로 필요 없다. 이렇게. 어떤 맛이지? 체리 주빌레 달달. 맛있다? 그것도 열어줄까? <laughs> 그래, 우리 시연이는 욕심쟁이. 먹는 걸 좋아해요. 아이스크림 좋아하고 아몬드 봉봉이에요. 이것도 열어볼게요. 여는 건 여기 있어요. 뒤쪽으로 이렇게 열고. 슉. 아몬드 봉봉. 시연 여기 엄마가 옆에다 놔줄게. 여기 뚜껑에 수저가 있어요. 수저 이렇게 분리하면 이렇게 수저가 돼요. 또 그 다음에 이거 열어줄게. 우디.
이거 놔두세요.
이거 열어줄게요. 우디는 초콜릿 무스, 초콜릿 아이스크림. 우디 열어볼게. 자, 마찬가지로 수저 있고 열면요. 초콜릿 무스 아이스크림, 초콜릿 아이스크림. 자, 여기다 놓고 이것도 먹어봐. 시연이 다 먹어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알린이에요. 열고 열고 수저 열고, 엄마는 외계인. 오, 제가 제일 좋아하는 엄마는 외계인. 엄마가 이거 제일 좋아하는데 시연이도 제일 좋아하지? 엄마는 외계인. 이것도 초콜릿이지?
아, 똑같다.
똑같다. 알린이에요. 숑숑 숑숑 숑숑.
이렇게 생겼고요. 알린. 손 닦아줄게. 먹어, 시연이. 버즈. 이렇게, 이렇게, 버즈. 다음에 새로운 언니, 보핍. 이렇게 생겼어요. 마지막으로 우디. 이렇게, 이렇게. 다리가 진짜 기네요.
먹어요, 엄마.
엄마도 먹어? 고마워요. 이거 먹어볼까? 이거 먹어?
이거 참,
이거 안 먹어? 이거 맛있다. 엄마는 외계인 엄마 좋아하지.
이거 먹어.
해리 주빌레도? 정말 맛있는데? 시연이도 먹어봐. 여기다 놓고 먹자. 시연아, 어떤 게 맛있어? 그게 초콜릿 무스가 제일 맛있어? 초콜릿이 맛있어? 두 개 맛있어? 엄마는 외계인하고 초콜릿 무스. 시연이는 다 초코만 좋아해네. 응? 저것도 맛있잖아. 응. 아니야. 시연이는 초코가 좋아? 어때? 좋지? 정말 맛있지? 인형도 들어있고 너무 좋지?
먹어! 먹어!
고마워요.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되고 먹고 남겨서 또 먹자. 아, 맛있게 먹어. 맛있죠? 초콜릿 무스를 제일 잘 먹네. 사랑해. 사랑하게 먹어. 아이고, 이봐.
응? 시연아, 덥다고 아이스크림 너무 많이 먹으면 배가 하야해요. 알았죠?
그걸 먹을까요?
친구들도 조금만 먹어요. 친구들도 아이스크림 조금만 먹어요. 덥다고 많이 먹으면 배가 아야해요.
고마워.
다음에 또 만나요. 시연이도 조금만 다음에 만나요.
자, 먹고 그만.
안녕.
와, 가져요. 해주신다. 와!